일단 요판은 좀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할 수도 있는데 일단 red 삼캠하고 bottom gank각 보면서 상대 blue 쪽 캠프 카정 들어가 봅시다. 그리고 드레이븐이라 leash도 아마 해줄 거거든? 빠르게 삼캠하고 들어가 보자. 상대방 오공이 아마 red 시작하고 내려올 거거든요. 이것도 bottom 조합이 쩔해가지고 우리는 이제 kill각 보는 조합이고 상대방은 가드 올리면서 후반 보는 조합이라 웬만하면은 내려온 동선 잡을 거야. bottom 커버해주러. 뭐 top으로 간다고 해도 뭐 씨 탐켄치 잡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오공 입장에서. push를 했네? 우리 bottom? 아니 상대 bottom? Bottom gank 갔을 때 룰루 노리면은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이번에 우리가 push했네. 렌즈 좋다 레시형. 상대 정글 들어가 줍시다. 역시 일단 이거 시작은 안 했고. 지금까지 안 온 거 보면은 얘 red 삼캠이야.
First Bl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좋아요. 딱 생각한 대로 됐다. 근데 드레이븐 kill 못 준 거는 좀 아쉽네. 레시형 랜턴 좋았고 ward 하나 리플 해주고 이쪽으로 가자. 아, top은 근데 솔kill 따였네? 오공 위치 보이고. 이건 밑빨개만 먹고 정비하자. 돈이 너무 많다. 일단 bottom이 당겨지기는 하는데 이거 캠프가 위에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위캠 먹을게요. 오공이 지금 mid dive 할 것 같은데? 이쪽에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E를 안 써? 뭐해 너? 골 때리네? <laughs> 골 때린다 친구야. 왜 E를 안 써? E를. 어? 플래시도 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nice. 아, 근데 레븐이 형 킬 좀 매겨줘야 되는데 레븐이 형 킬을 못 먹여주네. Bottom 이번에 라인 밀고 아칼리 육 레벨. 얘 근데 레벨이 왜 이렇게 높아? 글가 오 레벨인데? 아래쪽 와드. 원래는 용 챙기면 되게 좋았는데 이거 아칼리만 육 레벨이어서 용 안 쳤거든? 좀 아깝네. 와, 근데 진짜 top은 이거 내 지가 내려와가지고 게임 망했어. 하면 좋냐 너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빼 빼 빼. 아 진짜 기다려봐 레시 형. 나 육 레벨 찍고 내가 싸움각 봐줄게. 나만 육이야. 이거 해야 돼. 치면은 이건 쳐서 부르자고. 상대 미드 집턴이라 이건 지금 해야 돼. 지금 하고 전령 때 좀 잘 싸워보자. 어 그래요. 일단 지금 턴에 top 잡으면은 진짜 대박이거든? Top 잡거나 전령 싸움에서 전령 챙기면은 대박 이득인데 할 수 있으려나? 미드 봤다 이거 리븐. 좋아 형 이쪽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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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잘 끊었다 켄치 형. 빼서 뒤로. 오공 노공. 리븐 노텔. 어, 얘 넘어올 것 같은데 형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로 쳐먹으려 그러면 죽어야지 친구야. 좋아요. 어 리븐 잡은 건 진짜 크다. 나이스 나이스. 이건 블루 버리고 bottom 쪽 가자. 일단 지금부터는 top을 좀 유기하는 식으로 합시다. Top 버려 그냥. 야 여기 무조건 있다 얘네 둘.
저기 있네? 밀어 밀어. 아칼리 미드 보인다. 가보자 가보자. 싸움을 웬만하면 이길 듯? 자, 힘으로 밀어붙여 이거. 리븐 오는 거 아니면은 무조건 싸움 이긴다. 아칼리 여기 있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무서웠어 형아. 아 근데 이거 아칼리 이는 맞았으면 안 됐는데 어 큰일 날 뻔했네. 오공도 좀 매서웠다 이거는. 용 준비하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top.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이거 드레이븐 패시브 터져서 괜찮긴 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오공 노플에다가 노공. 이번에 다시 싸우자. 용싸움. 용싸움 해야 돼. 근데 잘하면 이거 리븐이 내려올 수도 있다. 몰라 붙였어? 천천히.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그렇게 자신만만한
나 몰락이 떴지롱. 이러면 이용 챙겼고. 지금부터 위캠 지키면서 위로 갑시다. bottom 듀오랑 움직이면은 편하겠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칼리 정글이 아니라 그 아칼리 먹어서 그래요. 아칼리 <laughs> 몸을 먹어서 그래요. 아칼리 정글 아닙니다. 아칼리 정글은 안 하죠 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똑같네. 풀 써 풀 써 풀 써 풀 써 풀 풀.
전장의 화신.
얘 노플인데?
전설의 추.
아 근데 풀 아깝다. 얘 돈 존나 안 주네? 거의 미니언 값인데? 와 레드도 있어? 너무 맛있고. 정글 이 렙 차이. 잘하면 삼 렙 차이까지 나겠다. 전령싸움해 전령싸움. 정비해 정비 얘들아. 나 집 갔다 올게. 나 이번 판 동선이 되게 깔끔하게 됐어. bottom에서 이득 본 것도 있고 오브젝트 싸움 때마다 좀 생각한 대로 돼가지고 되게 편하네 게임이.
리븐 십사기챔이라 뭔가 이것도 이길 것 같아. 어. 심파까지만 좀 파밍하자. 불가야? 와야겠지? 불가요? 불가요? 올라와야죠. 이거 먹고 미드 일 차 깹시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변이 매겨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건 좀 에반데?
제압되었습니다.
오공이 한 건 했다고? 인정. 오공이 영 킬 치고는 방금 한타 잘 열어주긴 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이 앞전에 내가 보험 들어놓은 게 많거든. 어? 너 뭐야? 이건 진짜 아니지 않아? 커져라 뺐고 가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 빼 빼. 용싸움하자. 내려와 내려와. 기다려 기다려. 나 레드만 레드만 형들. 천천히. 제발 걸지 말아줘. 제발 부탁이야 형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나 궁은 없다 일단. 룰루도 노궁 대신. 얘네 라인 다 버리고 하는 중. 아칼리 미드. 용 준다 얘네. 자, 이제 top타워 가자 형들. 그라가스 bottom 가고 탐켄치 top 가자. 켄치야 너가 top으로, 너가 bottom 가면은 우리가 top에 싸울 때 텔이 없어서 못 오지 않을까? 이미 가버리셨네. 괜찮아. 너 없이 싸우지 뭐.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데미지 봤지? 이겨볼만한데? 진짜로? 잘 싸우면? 아 이거 그냥 빼는 거 너무 아쉬운데? 뭐 거는 게 없어가지고 사실 근데 좀 아깝긴 하다. 내 W가 맞았어야 되는데 싸울 거였으면 오공한테.
안 되겠다. 근데 계속 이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쏘레 좋고요. 되게 깔끔하게 이겼다. 나이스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